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이 소나무 중에는 귀족 스타일이라고 불리는 홍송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소나무도 그것을 분재로 키우면 그 키가 고작 50cm 밖에는 크지 못한다고 합니다. 나무 자체의 품질이 아니라 자라지 못하게 만드는 환경과 틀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제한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형통의 축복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형통의 길을 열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십니다. 본문 7절 후반절을 보시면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형통하는 삶의 세 가지 구체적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지만 가나안이라고 하는 낯선 땅, 수많은 민족과의 전투, 민족 전체를 책임지는 부담감 때문에 이 두려움이 너무나 컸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에 예기치 못한 어려움 앞에서 마음이 약해지고 두려움이 엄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이 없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함을 선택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민수기 14장의 말씀을 보시면 10명의 정탐꾼은 이 상황만 바라보면서 자신을 메뚜기와 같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현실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바라보았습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담대함은 자신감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시선에서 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직 그 담대한 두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또 문제가 아니라 내 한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마음을 강하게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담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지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 종 모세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다입니다. 어떤 것은 지키고 어떤 것은 내가 원치 않는다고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전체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떤 성도는 기도는 정말 열심히 하지만 예배에는 소홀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성도는 봉사는 충성되게 하지만 말씀 묵상은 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한 영역만 충성된 사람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기도, 예배, 섬김, 신앙의 거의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때에 형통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대충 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온전히 끝까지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이스라엘의 승리와 안정 그리고 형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이 어떤 한 부분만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길을 잃지 말라 이러한 의미가 아니라 바로 삶의 중심을 말씀에 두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두 가지 극단 사이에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는 조금만 잘 되어도 찾아오는 교만의 유혹이고, 또 다른 하나는 조금만 어려워져도 깊이 빠져들게 되는 낙심의 유혹입니다. 생각해보면 참 이상합니다. 조금만 일이 잘 풀리면 아, 내가 잘해서 그렇지 라고 하는 마음이 올라오고, 반대로 조금만 일이 막히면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하면서 쉽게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모두 말씀에서 멀어질 때 드러나는 영적인 불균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성공에도 흔들리지 말고 실패에도 무너지지 말아라. 상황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라. 왜일까요? 교만은 형통을 막는 가장 빠른 길이고 낙심은 하나님의 역사를 멈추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고 낙심하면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말씀이라는 중심에 굳게 뿌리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던 마음이 안정되고 복잡하던 생각이 정리되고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나의 내면이 평안해지고 인생의 방향을 잃지 않게 됩니다. 말씀은 마치 물살이 센 강 위에 놓여 있는 튼튼한 다리와 같습니다. 말씀이 중심에 있으면 환경은 변해도 우리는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형통은 단순히 일이 술술 잘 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위에 계속 서 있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단순하게 그저 돈을 많이 버는 것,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삶 전체의 번영과 안정을 의미합니다. 말씀에 뿌리 내린 사람은 상황을 이기고 감정을 뛰어넘고 환경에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인생을 반드시 형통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만을 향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향한 거룩한 약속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 때, 말씀을 전제로 순종할 때에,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중심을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형통케 하십니다. 혹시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약해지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이제 더 이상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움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립니까? 더욱더 말씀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와 삶의 현장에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그 형통의 축복을 가득 채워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소중한 생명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형통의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따라오고 원하오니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게 하여 주셔서 현실의 문제와 두려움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도록 주님의 임재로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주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무엇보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중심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잘 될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환경과 감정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위에 굳게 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모든 걸음 속에 주님의 보호와 지혜와 은혜가 함께하게 하시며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리자리마다 주님 주시는 형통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